자, 반갑습니다. 세무회계 쪽 강의를 좀 시작해 볼게요. 우리 세 과목 중에 이 세무회계 쪽이 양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. 내용이 좀 방대하죠. 그래서 공부 방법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, 일단 강의 좀 들으시면서 최대한 좀 이해 위주, 뭐 시험이다 보니까 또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를 풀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좀 암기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, 그래도 이해를 하면 암기하는 게 훨씬 수월해지거든. 최대 뭐 어떤 취지라든지 최대한 이해하는 방향으로 디립다 외우면은 뭐 머리에 잘 안 남죠. 그래서 이해 위주로. 그래서 한번 이제 강의를 듣고 나서 복습을 이제 최소한 2번 정도는 해야 돼. 복습을 이제 혼자 두세 번 정도 하고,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이 주관처에서 발행하는 기출문제집이 있어요. 이거는 반드시 사서 풀어봐야 된다. 뭐 한 개년도씩 해서 이렇게 있죠. 그래서 최소 이제 한 연도 기출문제들이 쫙 들어있으니까 한 8회 정도 하죠. 그래서 그것만 해도 거의 한 번에 120문제 해가지고 8회 들어있으니까 거의 1000문제거든. 그래서 그거 풀기도 만만치 않다라는 거. 그래서 기출문제집 최신 거를 사서 일단 풀어보는데, 그러면서 이제 내가 이런 개념 좀 제대로 알고 있지 않았구나, 아니면 좀 뭐 새로 나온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뭐지 이건? 못 보는 건데? 그래서 못 보던 것들이야 뭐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알고 있는 걸 틀리지 않아야 되잖아. 그래서 내 개념을 그런 식으로 접근하고, 그래서 틀린 것들 정리를 하되, 근데 웬만하면은 여기서 이제 다른 내용으로 커버가 될 거예요. 근데 뭐 좀 새로운 유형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좀 낯선, 시험에 잘 안 나오는 그런 주제에서 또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. 그런 부분들을 좀 보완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우리 그 주관처에서 발행하는 기본서 있죠. 상당히 상당히 두꺼운 책인데 그것도 좀 웬만하면 저는 구입을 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물론 이제 여기 제가 강의해드리는 이 서브 노트, 뭐 나름 양을 많이 줄이고 줄여서 한 300페이지로 줄였는데, 근데 뭐 완전한 교재는 없잖아요. 완전 뭐 약간 서브 노트 느낌이라 서브 노트와 뭐 기본 해설이 약간 중간쯤 어디에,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문제들을 다 맞추는 데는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, 그래도 난 좀 더 확실하게 신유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추가로 학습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기본서까지 구입을 해서 기출문제집 좀 약간의 뭐 공부 범위를 약간 넓혀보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도 괜찮다. 물론 그 이전에 여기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내용은 충분히 숙지가 돼 있어야죠. 아시겠죠? 그래서 기출문제집 이거는 필수다. 일단 처음에 강의 들으면서 충분히 이해를 하고 복습 혼자서 한 두세 번 한 다음에, 그리고 기출문제집 필수적으로 풀고, 그리고 기본서 같은 경우는 뭐 옵션인데 coverage라고 해야 되나? 를 높이는 차원에서 웬만하면 구입을, 그래도 웬만하면 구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좀 교보재로 활용하는 거지, 부수적으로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우리 뭐 앞에 교재를 좀 보시면 요 앞에 내용들 뭐 그냥 뻔한 내용들이니까 스킵하고, 우리 범위 보시면 세법의 이해, 조세 총론 쪽이죠. 여기서 한 문제 나오고, 국세기본법에서 세 문제 나오고, 그리고 많이들 이제 좀 두려워하시는 <laughs> 법인세, 쪽에서 제일 많이 나오죠. 16문제가 나오고 소득세랑 부가가치세에서 각 10문제씩 나와요. 자, 그래서 이게 뭐 한 4분의 1, 4분의 1, 그리고 뭐 법인세 쪽이 이제 비중이 꽤 있죠. 이게 한 40%네. 자, 그래서 우리 그 강의 진행은 일부러 제가 지금 부가가치세법, 법인세, 소득세, 그리고 나머지 부분들 이렇게 해놨어요. 부가가치세법 같은 경우 그나마 우리 메인 세법 요 세 개 중에 그나마 얘가 수월한 편이거든. <laughs> 그나마. 그리고 뭐 전산회계라든지 이런 거 배우신 이미 뭐 있으신 분들 있겠지만 이미 부가가치세법은 거기서 좀 다루긴 했죠. 그래서 전산회계라든지 이런 거 하신 분들은 약간은 수월하게 들으실 수 있을 거다. 그러면서 이제 메인, 그 이후에 이제 메인인 법인세법하고 소득세도 이것도 뭐 10문제 나오는 거라 절대 스킵할 수 없는 부분이고, 그리고 조세총론이랑 국세기본법 뭐 총 한 4문제 나오는데 여기도 뭐 내용이 뭐 그닥 어렵지 않으니까 충분히 4문제 다 맞출 수 있다라는 각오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.